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세종시 1선거구 국민의힘으로 출마하는 김충식입니다. 저는 이 조치원에서 태어나서 조치원에서 지금까지 64년을 살고 있습니다. 아마 이 동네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이 동네에서 제일 잘한다고 하는 그런 뜻에서 토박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조치원 전통시장은 아마 250년이 됐다는 말이 있습니다. 저는 정확한 저걸 못 봐서 그렇게만 알고 있는데, 우리 시장이 우리 어렸을 때도 이제 충청도에서는 굉장히 큰 시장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포목점이 전국에서 세 번째로 큰 포목점이 조치원에 있었다고 합니다. 고등학교 때 불이 나가지고, 제가 고등학교 시절 때 불이 나가지고 다 타서 지금 없어졌습니다. 네, 한번 올라가 봤는데요. 제가 봐도 참, 이 큰 시장에서 경관이, 위에서 보는 경관이 이렇다고 하면은 참 저도 얼굴을 들 수 없는 아마 그런 입장이 된 것 같습니다. 제일 처음으로 중요한 게 이제 주차 시설인데요. 지금 주차장을 하나를 더 만들었지만 아직도 이 주차 시설에서는 아직도 미비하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주차 시설이 제일 중요하고, 그 다음에는 시장 상인들이 좀 손님들을 맞을 때 좀 저렴한 가격으로 이 손님들을 모셨으면 좋겠습니다. 의외로 이렇게 가게 된다면은 시장 상인들과 상의해서 시장 상인들은 주차 타워에 차를 대지 마시고 저 외곽 쪽에 대고서 손님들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시장 상인들과 상의해서 손님들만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시장 상인들과 협의해 보겠습니다. 아마 조치원 시장 발전은 첫째로는 시장 상인들이 거기에 발맞춰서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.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하여간 최선으로 시장 상인들과 합의해서 최선으로 발전될 수 있도록, 또 신도시에서 조치원으로 오는 시장 무료 버스를 저는 한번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.